자, 목사님하고 같이 읽을게요. 천천히 읽을게요. 자, 시작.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 44장 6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시작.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 44장 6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은 오늘 chant 말씀인데 한번 해볼까요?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 44장 6절 하반절. 와, 친구들 잘 배운 것 같은데. 자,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갈 건데 말씀 속으로 어떻게 들어갈까요, 친구들? 그래, 말씀 속으로 하면 친구들 쏙 해주는 거야, 알겠죠? 말씀 속으로! 소리가 작아서 쏙 못 들어갈 것 같아. 말씀 속으로! 아, 쏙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목사님이 이걸 좀 준비했어요. 이게 뭔 것 같아요? 자, 이거 가지고 싶은 사람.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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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목사님 볼게요. 가장 빨리 손드는 두 친구한테. 근데 목사님 마음이 알겠죠? 아무도 불만을 제기하면 안 됩니다. 이 사회자의 재량이기 때문에 친구들. 목사님이 딱 지목한 친구들만 나오면 돼요. 알겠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손 드는 거야. 알겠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손 드는 거야. 알겠죠? 네. 자, 그냥 손 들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하면 손 드는 거예요. 알겠죠? 자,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아, 목사님 보기에 제이랑 온유가 좀 빨랐던 것 같아. 제이 온유 앞으로 나와보세요. 제이 온유. 아, 앞으로 나와보세요. 자, 목사님 준비한 선물. 자, 우리 제이 온유. 자, 이거 뭔 것 같아요? 사탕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사탕인지 한번 까보자, 우리 친구들. 자, 한번 뜯어보세요. 박력 있게. 자, 빨리 빨리 박력 있게. 스피드. 자, 뜯어보세요. 뜯어보세요. 자, 뜯어보세요. 자, 뜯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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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온유 제 이게 뭐예요? 종이에요. 이게 진짜 사탕인 줄 알았는데 가짜 사탕이었어요. 제이 기분이 어때?
아, 웃겨. 온유 기분이 어때요? 온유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좋지 않아요. 가짜 사탕 때문에 어이 봐 기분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기분이 좋지 않은 친구한테 우리 진짜 사탕 주다. 자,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자, 줘보세요. 이거 저 옆에 놔둬놓을게요. 잠시만 줘보세요. 진짜 사탕 주려고 해요. 자, 진짜 자, 근데 이 사탕은 예배 잘 드리는 친구들한테만 원래 주는 사탕이라서 예배 잘 드릴 수 있어요? 예배 잘 드릴 수 있어요? 친구들이 증인이에요. 예배 잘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럼 우리 하나씩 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잘 봐주세요. 예배 잘 드려. 자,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들어가. 자, 여러분 진짜인 줄 알고 막 좋아했는데 가짜이면 기분이 어때요? 안 좋아요. 근데 옛날에 가짜를 진짜인 줄 알고 믿었던 사람들이 있대요. 우리가 그 사람들이 누군지 알아볼 거예요. 알아볼까요? 알아볼 준비 됐나요? 좋습니다. 우리 알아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이 사람들은 바로 바벨론이라는 나라의 사람들이래요. 근데 지금 뭘 향해 손들고 있어요? 우상을 향해 손들고 있어요. 바벨론 아롬 사람들이 지금 우상을 향해 손들고 있는 거예요. 신이시여, 나의 손을 들어주세요. 내 손을 다 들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하면서 우상에게 막 빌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옛날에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렇게 우상들에게 절하고 우상들을 사랑했대요. 이 사람은 돈 우상이야. 돈 우상. 이 사람은 성공 우상. 이 사람은 건강 우상. 이 사람은 명예 우상. 이 사람은 어쨌든 다 소원 다 들어준 우상이에요. 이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막 절한 거예요. 근데 친구들, 이 우상들 누가 만들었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렇게 얘기하면 너희들 큰일 나. 어디 가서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네. 자, 누가 만들었냐면 사람들이 만들었어요. 그래, 맞아요. 사람들이 만들었어요. 그러면 사람이 만든 우상이 들을 수 있을까? 아니요. 볼 수 있을까요? 아니요. 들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이 우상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리석게 절을 하고 소원을 빌었다는 거예요. 오! 이분은 저번 주에 만난 분인데 이분 이름 아는 사람? 뭐라고요? 맞아요. 이분은 바로 이사야 선지자예요. 이사야 선지자는 누구를 만났어요? 유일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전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처음이요 나중이신 하나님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고 있어요. 그렇게 선포하고 고백했던 거예요. 오, 여기 너무 귀엽고 예쁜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 귀엽고 예쁜 친구들을 뭐가 안고 있어요 지금? 뭐가 보여요? 하나님의 손이 우리 친구들을 안고 있어요. 자, 하나님의 손이 이 친구들만 안고 있을까?
은성이도 하은이도 주원이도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한 명 예니도 다 은호도 다 한 명 한 명 한 명 다 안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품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처음이요 나중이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우상을 믿지 않겠어요. 자, 나는 우상에게 절대로 절하지 않겠어요. 두 손 들어. 와, 와, 너무 멋지다. 자, 저는 절대로 우상에게 절하지 않겠어요. 왼손 들어. 와, 집중을 안 하고 있구만. 집중을 해야 잘 드는데. 자, 나는 절대로 우상에게 절하지 않겠어요. 두 손 들어. 자, 이번에 진짜 절대로 우상에게 절하지 않겠어요. 그 소리로 아멘. 와, 친구들 너무 잘했습니다. 너무 잘했습니다. 그래요. 이 이사야 선지자처럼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이사야 선지자는 그렇게 고백했어요. 무슨 하나님? 예수 풀 파워, 예수 풀 파워, 오직 하나님. 예수 풀 파워, 오직 하나님. 아, 맞습니다. 우리 오직 하나님만 믿고 따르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풀 파워로 충만한 친구는 오직 하나님만 믿고 따르는 친구들이죠. 이 친구는 약속했어요. 저는 절대로 우상에게 절하지 않겠어요. 저는 절대로 우상을 믿지 않겠어요. 근데 친구들, 팀 켈러라는 유명한 목사님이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리는 하나다. 예수 풀 파워. 자, 팀 켈러라 목사님이 우리 사람은 우상 공장이래요. 여러분, 공장이 뭔지 알아요? 물건을 계속 찍어내는 그런 곳이에요. 우리 물건을 장난감 같은 거를 계속 만들어내는 곳이에요. 근데 우리 사람은 맞아요, 우상 공장이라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끊임없이 우상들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나온대요. 그 우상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친구들? 없애버려야 돼요. 버려버려야 돼요. 친구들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는 친구 아멘. 아, 친구들 너무 훌륭합니다. 너무 멋집니다. 자, 우리 함께 마지막으로 따라해 볼게요. 유일하신 하나님만 믿어요. 유일하신 하나님만 믿어요.